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전의 흑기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최고난이도 골든액스 일 편 남자로 마법 안쓰고 한 대도 안 맞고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캐릭터 이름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 남자, 여자, 할아버지입니다. 자, 여자로 예전에 한번 클리어를 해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남자로 한번 해볼게요. 어, 사실 이거 멘트를 치면서 플레이를 하면은 집중력이 상당히 흐트러지고 상당히 어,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되도록 멘트는 줄이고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원래부터가 노잼이지만 제가 어, 어이구 대시 공격이 안 됐네요. 어? 음. 멘트를 줄이고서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법을 안 쓰는데 왜 호리병을 먹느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빨리 얘네들 보내려고 먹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 달려오세요. 달려오세요. 그렇죠. 특이한 게 뭐냐면 얘, 얘하고 이 꼬리하고 꼬리 이게 타는 애하고 상성이 안 맞아요. 이렇게 꼬리를 치면은 맞아야 되는데 판정이 좀 뭐, 뭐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안 맞아요. 나머지는 이렇게 잘만 맞잖아요. 얘만 안 맞은 거예요. 그래서 대시 공격 두 번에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어찌어찌 하는 사이에 일 스테이지는 클리어를 했죠. 다시 한번 말합니다. 전 마법을 안 씁니다. 예, 빨리 보내려고 먹는 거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 스테이지. 그리고 이거 여기서 댓글로 얘를 어떻게 보내 자살할 수 있게 하냐. 네, 테크닉입니다. 테크닉이에요. 적들의 그 특성을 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테크닉으로 보내버리는 겁니다. 그냥 보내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댓글에 또 이런 말씀을 남기신 분들이 계세요. 왜 오이구야? 왜 달리기가 안 되지? 이래서 말을 하면은 <laughs> 안 된다니까요.
이럴 때는 안전하게 구석에서 상대를 해줍니다. 오세요. 어, 더 가면은 한 명이 더 오죠. 꼬였어요 지금. 멘트를 하다 보면은 조작이 생각만큼 안 될 때가 많더라고요. 노잼이어도 보여드릴 건 보여드리기 때문에 최소한 줄이려고 하는 건데, 댓글 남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 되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그만큼 관심이, 이거 뭐야 이거, 꼭 뭘 말을 하려고 하면 꼭 이렇게 덤빈다니까요. 자, 해골 나왔죠? 이 점에서는 해골은 그냥 답이에요. 왜냐? 이 게임은 골든엑스라기보다는 드래곤 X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만큼 탈 것이 워낙에 중요합니다. 어? 어떤 혹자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저걸 탄다고 해서 실력이냐? 안 타고 가야 실력이지 라는 분들 많은데, 게임은 얍삽하게 해야 됩니다. 게임은 실력도 중요하지만 어디서 적절하게 야비를 쓰느냐가 중요해요. 자, 드디어 레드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네. 아주 좋은 용인데 문제는 여기서밖에 못 쓴다는 거죠. 보내버리고, 자, 탈 것도 게임의 일부입니다. 진짜 이런 댓글 남기면은 저는 솔직히 화가 날 것 같아요. 이것도 실력입니다. 이것도 아셔야 되는 게. 자, 이런 식으로 우리의 도끼든 덩치들을 상대해 주시고, 자, 마법을 안 쓸 거기 때문에 빨리 보낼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보스가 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먼저 화면을 많이 넘기지 않고, 자, 이런 식으로 넘기겠습니다. 얘가 최종 보스보다 어려워요. 예, 칼 판정이 생각보다 너무, 어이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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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너무 빠르고 넓어서 이런 식으로 상대해 주시면 됩니다. 삼 스테이지도 어느덧 클리어를 했죠.
자, 이런 식으로 클리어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사 스테이지. 여기서부터 해골이 나와요. 쉽지 않습니다. 자, 최대한 안전하게 갈 겁니다. 최대한 안전하고 빠르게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밑으로 오셔요. 이런 식으로 해골은 그나마 지상 공격보다는 점프 공격으로 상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낭떠러지에 얘네들을 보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얘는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얘는 좀 많이 맞아야 돼요. 맷집이 좀 있어서. 그러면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쓰러져 있는 사이에 한 녀석을 빨리 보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오! 위험했네. 여기가 제일 초난관입니다. 마법을 안 쓰기 때문에. 오, 야, 씨. 야, 이러면 안 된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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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봐라. 요것도 봐라. 요것도 봐라. 요것도 봐라. 어우, 다행이다, 씨. 요것도 봐라. 요것도 봐라. 올롤롤롤롤롤롤 홀롤롤로 홀롤롤롤롤 호로로로. 죽어, 이 새끼야. 자, 해골 죽었죠? 자, 해골 또 한 마리 나와요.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자, 어우, 다행입니다. 자, 방심하지 않고. 와, 여기가 제일 어려운 구간이었는데 넘겼습니다. 자, 넘겼어요. 이제는 방심만 안 하면 넘어갈 수 있는 끝판. 자, 여기서 자, 여기서 해골 한 마리를 낭떠러지로 보내요. 뭐야 너. 겁쟁인가 보네요 얘가. 이 낭떠러지 쪽으로 유인하려고 했는데 겁쟁입니다. 어, 겁쟁이는 이렇게 상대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래에 한 명 더 나오는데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게임을 어렵게 갑니까? 쉽게 가야죠. 자, 한 명 나오는데 유인 안녕히 가세요. 자, 또 유인. 자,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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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간 얘네들 기사 두 마리나 나오는데 어렵습니다. 상대하신 대로 상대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드래곤이 모든 것을 해줘야 됩니다. 자, 끝냈어요. 자, 여기서부터 멘트를 안하고 진행을 할게요. 힘듭니다. 여기가 이제 끝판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올 됐어요. 안 맞았죠? 다 시간 재고 있었던 겁니다. 저저. 자, 마법을 쓰면은 정말 쉽게도 클리어가 가능한데, 자, 이 해골들을 먼저 처리를 해야 돼요. 자, 뭔 이상한, 조심해야 됩니다. 오우야, 한 명 죽었죠? 나이스. 이제 깼어요. 깼어요. 오, 요요요요요요, 짜, 샤끼야. 넌 끝났어, 이 새끼야. 그냥 얌전히 죽어라. 얌전히 죽어. 자, 얌전히 죽어다오, 제발. 나이스! 이로써 노히트 노마법 hardest clear 성공! 이렇습니다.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이 정도로 해야 골든엑스의 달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자, 엔딩 감상하시면서 이번 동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자, 엔딩 감상 중에 죄송한데 그 댓글 중에 이거 점수 점수가 몇 점 나왔냐, 뭐가 나왔냐, 뭐가 나왔느냐 댓글 남기시는 분 많, 많은데 제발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역겹습니다. 어쨌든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절대 그런 댓글 남기지 마시고요.